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 양봉 임선생입니다. 킹달러 강세로 초강세입니다. 영국 파운드화가 역대 최저로 폭락하는 등 글로벌 금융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위안화, 엔화가 역시 휘청거리면서 중국은 4년 만에, 일본은 24년 만에 외환시장에 개입해 총성 없는 각국의 환율 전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국가부채와 물가 이런 게 심화되면서 이런 시점에 환율 전쟁이 본격화되고 있다. 우리 주식시장의 외국 자금의 수급 동향을 면밀하게 보셔야 됩니다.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제가 주식한 지 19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19년 세월 동안 실전 투자대회에서 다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상장한 지는 어제예요. 어제 위에 그림을 좀 보고 있었죠. 삼성에서 이재용 부회장이 영국의 암 반도체 회사와 같이 합작을 해서 계획을 추진하겠다. 반도체를. 그런데 이 반도체의 뼈대를 구성하는 바로 IP 타입에 관련된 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강세를 보였죠. 자, 그래서 추천을 드렸고 장 중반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종목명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정확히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시고요. 시초가 1,600원, 평균가 1,600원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으십니다. 자, 9월 27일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매일 오전 8시 51분에 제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9시 사이에 시장가로 매수를 걸어두시면 됩니다. 시장가로 매수. 그런 다음 9시에 장이 시작하면 여러분 평균가로 체결되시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평균가로 체결이 딱 되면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되겠습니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끝이에요, 여러분들. 자, 종목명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5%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세요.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 단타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게 되면 아래 번호 010-3342-0720번으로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 기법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평균가에 체결되면 5% 수익권. 자, 8시 51분에 보내드리고 종목명 보내드리고. 자, 근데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못 들어오시는 분들 계세요. 이렇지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9시에 시간이 안 나서 못 들어오시는 분들 계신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단기 스윙 종목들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단기 스윙 면밀하게 좀 분석을 해서 각 날마다, 예를 들어서 뭐 금요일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다음에 목요일날, 그 다음에 또 수요일날 이렇게 요일별로 건설주라든가 철강주가 올라가고 곡물주가 올라가고 이렇게 면밀하게 분석해서 하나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종목들 중에 두세 종목 정도를 뽑아서 보내드려요.
그러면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는 구조를 알 수가 있는 게 우상향을 그리니까 여러분들 타점만 잡으시면 어떻게 돼요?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 타점도 못 잡으신 분들 계세요. 아, 나 이런 거 몰라요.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고요. 100번이라고 보시면 종목 목록 보내드리고 타점 잡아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받아보시고 나중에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아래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죠. 9월 26일 같은 경우에는 어제죠. 케어랩스 보내드렸어요. 케어랩스 똑같이 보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든가 단타를 좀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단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받아보신 다음에 욕심내지 마시고 5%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시라면, 자, 24일이라든가 내가 20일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100%라는 수익률에 가까운 그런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5%씩 수익을 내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저한테는. 욕심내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5%씩 좀만 해보세요. 실시간 대응했다가 사고 나는 경우 많아요. 욕심 많이 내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주시라니까 나 대응 가능해 해서 받아보신 다음에 사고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린 종목 문배철강 같은 경우 좋았단 말이에요. 철강주 주도주로 잡아줬잖아요. 날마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욕심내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한번 해보시게요. 자, 말씀드릴 종목 이엔플러스예요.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 조달청 있죠. 조달청에다가 원래 차량 납품하는 그런 거, 소방차라든가 여러분들 화학 그런 거, 그런 거에 주 매출을 이루다가 갑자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뭐냐면, 이게 뭐 매출이 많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아셔야 될 중요한 타이밍이 뭐냐면 이 카셈이라는 걸 종속회사로 두고 있어요. 카셈. 이걸 근데 나노물질 연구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리튬을 또 끄집어내는 이유가 뭐냐면 원자재 관련돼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실질적으로 여기서 들어올리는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9월 13일 날 중국 최대의 리튬을 채굴하는 강봉 리튬 받아서 배터리에 관련된 그 제조 있잖아요. 거기 강봉 리튬 전지와 업무 체결을 해서 이게 올라간 거예요. 이 주가가 반응을 보였단 말이에요. 참 특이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잘 보셔야 돼 이거. 그 다음에 9월 15일 날도 한번 좀 좋아졌어요. 왜? 이런 꼬리를 달고 윗꼬리를 달고 계속 올라와 준단 말이에요. 박스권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잖아 지금 여기서. 그리고 갭을 띄어서 올려버렸어. 그럼 여기에 박스권이 또 형성돼. 근데 9월 20일 날 같은 경우에는 그린에너지, 그러니까 리튬 네트워크죠. 아, 리튬 티타네이트 여러분들 파우치형 그런 거에서 그리스 관련된 거 얘기할 수 있겠지만 그런 에너지, 참 나라 이름이 나오네요. 뭐 그리스 그런 에너지, 영어라니까 영어에 좀 약합니다. 제가 지방 출신이라서. 자, 아무튼 9월 달에 들어와갖고 계속적으로 이슈가 몰아져요. 15일 날 같은 경우는 자동차 뭐 세대 자동차에 전기차에 또 참여를 해요. 이 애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호재를 받고 기사를 써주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주가가 반응을 보이면서 박스권을 잡다가 갭을 딱 띄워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주가가 3,500원을 안 건드린 상태에서 한 번 더 박스권에서 매집권이 걸린다면 어떻게 돼요? 점진적으로 올라가 버려요. 점진적으로. 왜냐면 이 주가가 5,980원까지 형성됐던 그런 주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뭐냐면 이 구간을 봐갖고 내가 욕심을 좀 내야겠다라고 못 들어가는 구간이 생긴단 말이야. 눌림목에서 이런 구간, 그 다음에 이런 구간. 근데 안 튀어 올라준단 말이야. 근데 이 박스권만 잘 선정돼갖고 계단을 밟잖아요. 그럼 주가가 빵 뛰어버립니다. 이렇게. 대부분 지금 2차 전지에 관련된 주가 오늘 어제 제가 금요일날 말씀드렸는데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뭐예요? 철강주가 주를 잃었단 말이에요. 자, 목요일날은 뭘 줘있어요? 자, 곡물주가 주를 이뤘어요. 다 영상 올려드리면서 제가 이거에 한 12개씩 이렇게 뽑아드렸었는데 저 같은 경우 오늘 까나리아바이오라든가 이게 실시간 대응 한단 말이에요. 오늘 같은 2차 전지라든가 반도체주가 강세를 보여요. 미 증시에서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의 업체를 잘 보여주셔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니켈 부족 상태에 관련된 사실상 붕운이다 기사가 26일날 떴단 말이에요. 오늘 뜬 거예요. 왜 니켈에 관련된 야가 떠? 왜 종속회사를 두고 있다고 했잖아 아까 제가. 이 카셈. 이해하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종목 잘 보셔야 돼요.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 나 못 들어가는데 제 영상 보시고 그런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뭐 EM 플러스라든가 여러분들에게 금속주라든가 뭐 대한금속이라든가 여러분들의 말씀 티플렉스도 괜찮습니다. 요즘에 그다음에 황금 ST 같은 것도 괜찮아요. 주가가 올라가는 것만 뽑아드리는 게 아니라 우상향을 그리면서 옆으로 횡보 구간을 그리는 그런 구간에 대한 종목을 좀 컨택을 해드려요. 왜? 이런 데 들어가야지만이 올림목에 들어가야지 여러분들 마이너스가 안 돼요. 주가가. 플러스가 된 상태에서 0.5%라도 플러스가 된 그런 데에 들어가야죠. 왜 까나리아바이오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들어간 시점이 18,650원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까나리아바이오가 처음부터 그렇게 됐냐? 아니에요. 이거 임상 3상 통과한 것도 아닌데 주가 저가 형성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시초가가 얼마였어요? 15,300원이었어. 종가는 20,150원이었고, 고가, 그러니까 종가 말이 자꾸 막 드드드 하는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종목들을 좀 받아보고 싶다. 뭐 케어랩스도 괜찮았단 말이에요 오늘. 자, 이런 종목들을 좀 받아보시고 좀 움직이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무튼 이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물대 위에 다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단타로 보기에는 3월달부터 말씀을 드려요. 그럼 여기 매물대가 잡혀있기 때문에 솔직히 이 매물대를 지금 없애고 봐야 돼요. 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여기부터 뚫어야지 뭐 여기 가던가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가총액 2천억 정도 되는 게 갑자기 급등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일 만약에 여기에서 박스권이 형성된다면 여러분들 화요일날 아니라 수요일날 장에 한번 봐야 된다는 거지. 만약에 내일 여기 이게 점프를 해서 올라가서 갭을 뛰어 또 올라간다? 그럼 여기 고점을 또 한번 만들어준다는 거잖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고점을 만들어주고 가고 있단 말이야. 뭐야 이게 지금 상승폭이 좁아졌다가 커지고 넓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우리 흔히 말하는 뭐야, 사케다전법 얘기할 수 있죠. 사케다전법 아세요? 일본 쌀장수 요거에 비슷하게 그림을 그린다는 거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눌려버린다? 만약 내일에, 그래서 제가 화요일날에 대응 말고 수요일날에 타점 좀 잡아드릴 테니까 이 수요일날 같이 손 손잡고 한번 이득을 좀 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뭐 코스피 시장 지금 시작하자마자 바닥인데 이런 거 단타로 못 빼먹으면 바보 소리 들어요. 그래서 100번에서 종목 단기 수익 종목이라든가 이런 거 받아보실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래 번호로 010-3342-0720번 써있으니까 안 읽어도 돼요. 근데 만약에 단타 오전 8시 51분에 받아보고 싶다, 이거 받아서 수익 좀 받아서 운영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나중에 100번 보내주시고 무료입니다.
자, 나중에 받아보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돼요. 지금은 필요 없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갭을 띄우면서 올라가는 구간에 잘 빼먹어야 되는 게 뭐냐면 윗꼬리 아랫꼬리를 다 달아요. 이게 뭐냐면 슈팅 기회가 나온다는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만약에 음봉 차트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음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쫄 필요가 없는 거지. 박스권만 형성해주면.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이 이례적으로 단기간에 많이 발생한단 말이야. 먹을 게 많은 곳에 뭐 있다? 부잣집에 가라. 부잣집에 가야지 먹을 게 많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옆으로 보더라도 매집 구간 걸리잖아요, 위에. 그래서 여기만 안 때리면 돼. 3200원 라인만 안 때리면 여기가 여기 걸려 있으니까 여기만 딱 좀 잘 대응하시고, 이 중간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의 타이밍만 잘 잡으시면 슈팅기는 판매하고 분명히 나오고, 주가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상하포던 그래도 돌파 매매가 가능한 구간이 나온단 말이에요. 만약 저가를 때린다고 하더라도 그럼 상승폭은 더 커지겠지. 이해하셨죠? 자, 제가 이처럼 시장에 좀 면밀한 상한가 가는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하나 정도는 보내드려요. 한 종목 정도는. 왜 한 종목만 보내드리냐면 시초가 매매 기법이라는 것 자체가 위험 부담이 큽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다가갔다가 장 초반에 들어가자마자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래 번호로 추천드리는 이런 것만 조금만 컨택을 좀 받으셔서 5% 정도만 수익을 좀 보시고, 이 종목의 수익을 본 걸 가지고 단기 수익 종목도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요게 되면 이제 이익을 좀 보고 이익을 보고 원금 회복이 되면 그때 이제 단기 수익 종목 두세 종목 보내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건 엑셀인데 이게 보시면 엑셀로 다 이렇게 해놔요. 사람들이 다. 내가 종목이 어느 정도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그냥 났다고 받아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판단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22일 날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가온칩스. 그럼 가온칩스가 수익이 난 구조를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9월 22일 이 시점에 매물대에 맞으면서 제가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단타로 지금 시초가로 들어가셔서 추천을 드렸고 갭을 띄우면서 긴 장대 양봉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온칩스 제가 평균가 25,650원, 25,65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잖아요. 지금 34,000원 정도, 32,000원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났던 종목을 제가 컨택해드린 가온칩스를 5%에다가 딱 걸어놓고 수익을 보셨다면 리스트화를 만들어 놔야죠. 그래야지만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이런 타점에 우리가 들어가서 상한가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아래 번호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추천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이걸 5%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일단 걸어 두시고 수익을 보시고 요 종목을 갖고 계시라는 게 아니고요. 관심을 가지라시는 거예요. 관심을. 문배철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 섹터를 추천드린 게 뭐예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그날 A라는 섹터가 예를 들어서 주전공호 들어와서 해서 뭐 바이오주다 아니면 건설주다 뭐 태주 이방원에서 많겠죠.
어떤 종목에 대한 A라는 종목에 관련된 이 섹터제가 주급적으로 들어왔다, 주도적으로. 그래갖고 가온칩스를 추천드려서 시초가로 들어가라고 추천드려서 5% 수익권을 먹었죠. 그럼 요거 종목을 리스트화를 시켜놓으라고요. 아래 번호로 보내드리면 그냥 버리지 마시고, 맨날 보내드리긴 하지만 이게 바로 단기 스윙 종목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가온칩스 그리고 문배철강 같은 경우에 자, 23일이에요. 금요일날 문배철강 관련돼서 추천드렸어요. 자, 평균가 4,095원이에요. 제가 금요일날 추천드렸잖아요, 문배철강. 그러면서 지금 보면 주가가 만약에 내려와 있다, 여러분들. 자, 금요일날 추천드려서 하한가를 뽑았어요. 근데 지금 자리가 어때요? 4,095원에서 이미 올라긴 올랐죠. 이미 내가 수익을 봤어. 이 구간에 추천받아서 제가 보내드렸으니까. 그럼 지금 단계를 올려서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럼 주가가 빠졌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봉 나왔으니까 주가 하락했네? 이거 뭐 잘못된 소리라고 계시는 거예요. 야, 이게 왜 그냐면 이 구간 자체에서 여러분들 내가 보고 있다가 만약에 이 차트가 이렇게 빠져버렸다, 만약에 음봉이, 그러면 손절을 해야지. 이제 관심 목록에서 지워버리면 돼요. 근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까지 보여지면 어떻게 돼요? 조정 구간에서 매집 구간을 걸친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서 2차적인 슈팅이 나오는 구간을 잡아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또 여러분이 추천드리니까. 자, 그러면 가온칩스나 문배철강 말고도 제가 YTN이라든가 그다음 화천기계 같은 경우는 두 번 설명드렸단 말이에요. 두 번 추천드렸고 이날도 추천을 드렸고요. 이날이 언제냐면 20일이에요. 20일. 지난번 수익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이날이 언제냐면 21일이에요. 틀립니다. 단타 바로 받는 건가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평균가가 틀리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지금 4,390원하고 3,280원. 그럼 화천기계를 보자면 19일하고 그 다음에 20일이란 말이에요. 평균가 3,200원, 그 다음에 4,300원 정도. 그러면 현재 4,300원보다 하향 조정이 돼 있다. 만약에 밑으로 꺾여 있다. 근데 현재 5,000원이란 말이에요. 그죠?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때 추천을 드려서 내가 만약 5% 수익권에다 놓고 이게 계속 우상향을 가게 되면 단기 스윙 종목으로 드리블을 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시라고요. 이 관심 목록에다가 넣어놓으셔갖고 보시고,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졌어. 근데 아직도 시작 단계보다는 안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우리가 먹고 들어가는 타이밍이 나온다는 거죠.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모르신다 그러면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리는 거죠. AS를. 지금도 계속 문자가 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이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종목만 종목 단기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무조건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은 없다고요. 항상 여러분들 급등을 해주면 급등을 1상, 그 다음에 2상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3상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눌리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매집 구간이 발생을 하고 조정받고 기술적 반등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타점만 잘 잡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한번 우리가 빼먹을 수 있는 3차, 4차까지 할 수 있다고 우상향을 그리는 조건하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들 다 전부 다 제가 추천드린 조광페인트, HLB, 한국정보통신, 뭐 삼영 SNC, 그다음 코리아이C, 태풍 관련대주부터 쭉 9월달 대명에너지, 8월달도 쭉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타이거렉부터 C랩도 1, 2차로 보내드렸고 두 번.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할 수 있는 이게 3차가 나올 수 있어요. C랩이. 예를 들어서 C랩이 1차, 2차가 나온 다음에 지금 며칠이냐면 8월 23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며칠이에요 지금? 24일. 자, 수익률 좋네요. 단타 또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그냥 딱 입 닦아버리면 안 된다는 거. 나한테 뭐 주라는 게 아니고 저한테 뭐 주시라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C랩 같은 종목을 지금 12,000원 돈, 13,000원 돈, 그 다음에 17,000원 돈 잡죠. 그냥 뒷끝자리 다 띄고 그 17,000원이 지금 넘어가 있냐 안 넘어가 있냐 보면 될 거 아니에요. 자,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죠? 지금 11,000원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17,000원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렸고 단타라고 그래갖고 아침에 시초가로 제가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조정받았어. 2차적인 슈팅이 나와야 하는데 안 나와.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럼 내가 이 구간에서 못 들어가 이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알려드린다니까. 여러분들에게 요 정도까지는 갭을 띄우고 잠깐 기다리세요. 많이 드리블 칠 거면 아직 매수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린다고. 왜 그러냐면 이 주가가 C랩 같은 경우에 갭을 띄웠으니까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이 구간까지 20평선에 맞아 떨어진 이 구간까지 많이 눌렸다가 여기에서 양봉이 조금 나와줬으면 얘기를 달라져. 근데 눌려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게 횡보를 구했으면, 주가가 조정받아서 횡보를 구했으면 제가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계속 횡보 안 구하고 빠진다, 이렇게 갭을 띄워서 빠진다, 그러면서 완전 저가를 갖다 놨단 말이에요. 여기 다시 시작 시점에다 갖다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눌리고 들어갈 때 이 관점에서 봤을 때 타점이 잡힌다는 거죠. 왜? 매집 구간 끝나게 되면 눌렸네. 요 구간에 내가 수익 먹었었지. 얼마에 들어갔었지. 대충 퍼센트 계산되고 안 되시는 분들은 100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나 카톡방 운영 초대받고 싶어 이런 분들 계세요. 왜냐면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 까나리아 바이오가 여러분들 이 상한가 간 이유가 3상을 통과했다는 게 아니에요. 기사만 나왔어요. 삼상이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이겠다 하니까 단번에 들어올리죠. 이 바이오주니까. 뭐 세종메디칼에 관련된 인수 얘기가 아직 안 나와서 연기가 계속 되고 있지만 이번 달 말에 지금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세종메디칼, 까나리아 바이오. 그러면 이렇게 한번 구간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 초대받고 싶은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들어오셔갖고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뉴스와 기사 같은 걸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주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갖고 이렇게 체크만 하시면 돼요. 아, 이 기사 읽었다. 나는 이런 기사를 봤다. 난 이런 내용이 있다.
여기 보시면 까나리아바이라고 보이십니까? 자회사 100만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다고요. 덜덜덜합니다. 또 자기가 갖고 있는 좋은 정보 있으면 같이 공유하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다 보면, 단계를 받고 하다 보면 수익이 5%, 내가 10%요 안에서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되는 종목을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플러스가 돼 있는 단 0.5%라도 들어가자마자 플러스가 돼야지만이 타점이 잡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카톡방 필요하신 분들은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그냥 단기 수익 종목 100번이라고 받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한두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많이 받아보시면요 컨트롤이 안 돼요. 다종목일수록 여러분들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안 됩니다. 수익을 못 봐요. 왜 그러냐면 못 빼, 이걸 타이밍이 못 맞는다고 잡지를 못해요. 실시간으로 잡아도 여러분들 집에 가서 퇴근하고 봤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점심시간에 밥 먹고 나왔는데 주가 빠져있거나 그러면 이건 미쳐버리는 거지 사람 진짜. 그때부터 계속 한두 번 빠지면 괜찮은데, 아무튼 그런 거에 관련된 거니까 이렇게 지금 옆에서 제가 옆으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있으면 받아보시고 리스트화를 좀 시켜보세요. 계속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그래서 연습을 좀 하세요. 이런 구간에서 들어올 수 있게. 자, 오늘 같은 경우는 뭐 까나리아의 국전약품도 괜찮았고, 그 다음에 셀피 글로벌가도 괜찮았어요. 굉장히 좀 실시간으로 좀 들어가서 한 7% 정도. 저는 욕심 안 내요. 6%에 7% 정도밖에 안 봅니다. 15%까지 가는 상한가를 보더라도 차라리 그럴 거면 다른 종목을 컨택해서 들어가요. 그게 더 빨라요. 왜냐면 그거 쳐다보고 있다가 주가 빠지면 아, 나 15%에서 뺄걸. 못 뺀다고 이게 사람이. 그래서 제가 5% 수익권에다 매도 걸어두세요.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 받아보고 싶은 분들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08시 51분에 보내드려요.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받아보시고요. 좋으셨다면, 수익이 좀 발생하셨다면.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는 나중에 받아보시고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나중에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뭐 단타 같은 거 받아보실 분들은 단타라고 적어주셔서 3342-0720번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하십시오. 양봉 임선생이었습니다.